드라마 봤었어가지고.
우와.
그럼, 그럼.
다 했어. 나도. 나도 그다. 우리 집에도 이거 있긴 해.
너네 내려가서 뭐 할 건데?
배드민턴 치고 방방이에서 놀 거야. <laughs> 먼저 치자.
뭐야? 유행어야? 이모 유튜브에 출연할래?
네!
<laughs>
얼굴엔 삐 처리해주세요.
이 사이다가 우리가 먹는 그 사이다가 아니야. 맛이 달라.
어, 이거 밀키스 사이다네.
밀, 어, 진짜. 이 맞지?
밀키스 사이다.
오, 대박!
너무 괜찮네.
어, 어, 완전. 원래 밀키스 일부러 썼는데.
어.
어, 뭐, 그, 무슨 출장 갈 때,
수중 다이빙 같은 거 말하는 거야?
어, 어. 다, 아, 마스크 안 끼고, 그, 그냥, 아, 그. 근데 언니 이제 나이가 돼.
우리도 진짜 우리.
왜? 나왔어.
이게 원래 많이 자야 되는 거야.
샀는데, 동화가 다 먹거든.
애들이 가려고?
진짜 안 나가는 거야.
대만의 사금 십 대 등장이야?
선녀 등장이지.
<laughs> 소자야.
선녀 되지. 우리한테 선녀 같은데 이제 키도 크고.
야, 피피엘 들어오나요?
아, 요즘 어떻게든, 어떻게든 반반씩을 해보겠다.
뭐, 뭐라고 했어? 그래서?
내가 그때 그렇게 해준. 아니요, 아니요, 아니, 왜 하냐면 내가 안 그러는 게 괜찮아. 이제 나중에 여기가.
되는 게 있잖아.
저는 안 해요.
어우, 배가.
배가 확 땡겨, 확실히?
어. 어우.
따르시오, 내 콜라.
한여름에는 얼콜이지.
나는? 아, 여보, 뭔가 여기가 커졌잖아.
그 만화 카페 좋아.
응.
와, 근데 진짜 라면 먹고 싶지 않았냐?
어.
그지?
아니, 하나 시켜서 나눠 먹지.
아니, 여기에서 먹는다고. 왔네, 왔네. <laughs> 저 선글라스 나. 선글라스 끼고 다 들어왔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어머!
네, 우리 수호, 컸죠.
아이고, 선글라스 나왔네. 선글라스. 수호야. 아니, 그 귀요미가 어디 갔어? 이렇게 잘생겨졌어. 한 일 년, 일 년 안 봤다고.
우리는 너무 많이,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어색해 죽어 지금.
가오나시다. 시영아,
수영이랑 유주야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야, 그러면 얘네 콜라라도 그러면 파도 한번 타. 콜라 파도 한번 타, 이렇게.
사춘기 왔어?
아니야.
확실해? 이제 확실히 왔어?
어, 진짜 많이 빠졌네.
형부, 놀라지 마라.
그러니까.
<laughs> 나 지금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지금 부어 올라왔어.
아우, 나 잠깐만. 네, 잘 됐어요. 아니, 그래, 매끈하잖아.
매끈하지?
언니가 진짜 많이 부었다.
나 지금 며칠 안 돼가지고 진짜 봐봐. 음, 여기가 눈이 다 부었어.
그렇게 하면.
여기가.
네?
<laughs> 봐봐, 얼마나 자기 살이
아유. 어, 이거, 이거 뭐 안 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안 돼? 이게 뭐.
단지 아이브 럭드 가서 단지 구경만 할 용이.
아니야.
<laughs> 우와, 우와. 이 앨범 사 종을 다 사면 이렇게 주는 거야?
응.
와.
세트로.
리즈. 잠시만. 어, 너무 좋은데? 원형, 원형, 원형이잖아, 원형이잖아.
원래 이렇게 이 인이 나오는 거야? 단독샷은 없는 거야?
응, 이번 이건
쿠팡에서 뒤져서 하나 더 사려고 하는데 뭐.
더 나온다 이제. 바꾼다.
너무 신기해. 이거 문화가.
이 원형이랑
너희 정말 행복해 보인다.
우리 행복한 사람이야.
이 행복한데 가서 숙제를 해야 된다는 게 절망감이.
음, 그래, 즐거움이 있으면 또.
네 숙제가. 어, 무슨 의미야 얘가?
응.
아,
나 레전드라서.
분주해.
이거 큐알 찍어야지.